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 칠월 이십일 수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아침 말씀 영상을 찍을 때만 해도 주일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성도님들을 곧 뵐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었는데 전혀 예상치 못한 일로 인해 제가 주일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고 성도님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당장 내일 일도, 아니 불과 오 분 십 분 뒤에 일어날 일조차도 다 알 수 없고 함부로 장담할 수 없는 참 너무나도 연약하고 유한한 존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와 따뜻한 사랑 덕분에 저는 이제 건강이 많이 회복되었고요. 저희 식구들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이번 주일에는 꼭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교회 본당에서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그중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대부분의 우리 한인 이민자들이 이 미국 땅에서 느끼는 공통적인 감정은 아마도 외로움과 소외감이 아닐까 싶습니다. 신분적으로는 미국에 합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정당한 비자를 가지고 있고 영주권자, 시민권자라 할지라도 또 한국에서 살았던 날보다 어느새 미국에서 산 날이 더 오래되었다 할지라도 그래도 한국말이 영어보다 더 편한 일 세대 이민자들에게는 이 미국에서의 삶이 어쩔 수 없이 불편하고 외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이 미국 땅에서 영원한 이방인이다 라는 생각을 저를 비롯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심지어는 미국에서 태어나 영어에 아무런 불편이 없는 우리의 자녀들도 그저 동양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여러 가지 불이익과 억울한 차별을 학교나 회사 등에서 알게 모르게 겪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 가족이 잠시 한국을 방문했을 때 식당이든 지하철이든 가게든 어디를 가든지 온통 다 한국 사람들만 있으니까 애들 눈에는 그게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마치 교회에, 한인교회에 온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일종의 동질감과 안정감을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 심지어 저희 큰아들은 자기는 나중에 한국에서 살고 싶다고 말할 정도로 한국을 굉장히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이민자들이 또 이민자의 자녀들이 이 미국 땅에서 어느 정도의 외로움과 소외감을 느끼며 사는 것은 물론 인간적으로 보면 안타까운 일일 수 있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그 역시도 하나님의 큰 은혜요, 귀한 특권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도들은 누구나 다 원래 이 땅에서 잠시 잠깐 외국인과 나그네로 살도록 부르심을 받은 자들인데, 우리 이민자들과 그 자녀들은 자기 고향을 한 번도 떠나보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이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로 산다는 게 무엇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 믿음의 선조들도, 즉 구약의 성도들, 특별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등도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간 사람이지요. 고향인 갈대아 우르를 떠나 중간에 하란을 거쳐 결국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도착했지만 아브라함은 그 가나안 땅조차도 자신의 최종 목적지가 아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제 본문인 구 절을 보니까 그 약속의 땅에서도 아브라함은 마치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거류했으며 자기 혼자만 그런 것이 아니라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장막에, 텐트에 거했다는 것은 언제든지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뜻이에요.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이 땅을 유업으로 주리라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분명히 받았는데 아브라함은 왜 자기 아들과 손자와 더불어 그 약속의 땅에서도 장막을 치고 마치 이방인처럼 나그네처럼 살았을까요? 십 절에서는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아브라함이 정말로 바라고 소망했던 것은 단순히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 아니었다는 말씀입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에 대한 일종의 모형과 그림자에 불과할 뿐 하나님께서 실제로 주시겠다 약속하신 것은 그보다 훨씬 더 크고 좋은 것이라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의 그 실체, 즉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 그 자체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등이 자기들 살아생전에 실제로 받아 누리지는 못했지만 그러나 죽는 그 순간까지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는 참된 믿음을 가지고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들은 약속의 땅에서도 마치 이방인처럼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장막을 치고 살 수 있었던 것이죠. 십사 절 말씀과 같이 그들은 한마디로 본향을 찾는 자들이었습니다. 본향을 늘 그리워하고 사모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본향은 자기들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다시 돌아갈 수 있었던 육신의 고향, 즉 갈대아 우르가 아니라 또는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나은 본향이요, 이 땅이 아닌 하늘에 있는 본향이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한 성이라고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는 말씀합니다. 이 땅이 전부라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겠노라 약속하신 하늘의 본향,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고 사모하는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십칠 절 이하의 말씀처럼 외아들인 이삭까지도 하나님께서 바치라 시험하실 때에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동일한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고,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또 요셉은 임종시에 장차 이스라엘 자손들의 출애굽을 내다보며 자기 뼈를 애굽 땅에서 가져가 가나안 땅에 묻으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의 믿음을 지금 하나하나 자세하게 살펴볼 시간은 없습니다만, 그들은 하나같이 다 이 땅이 전부가 아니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랬기에 자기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던 외아들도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었고, 또 마지막 임종하는 순간에도 절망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굳게 붙잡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십육 절로 돌아가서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을 기뻐하셨다는 것이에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거듭거듭 말씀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고 자랑스러우셨을까요? 그 하나님께서 무엇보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며 예수님 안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 역시도 이 땅에 사는 동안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무슨 대단한 일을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는 그와 같은 성도의 삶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참된 소망을 두지 않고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지 않고 이 세상이나 세상에 속한 것들을 사랑하지 않고 우리의 눈을 높이 들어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의 본향을 사모하며 우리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을 간절히 기대하고 기다리는 그와 같은 믿음의 삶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거나 흔들리거나 뒤로 물러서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는 참된 믿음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리고 언젠가 맞이하게 될 우리의 죽음이 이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성도의 삶과 죽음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찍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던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오늘 저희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저희들을 자랑스럽게 여겨주시며 기뻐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옛 믿음의 선조들과 같이 저희 역시도 하나님 앞에 드릴 만한 무슨 대단한 것 없지만 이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와 같은 삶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를 소원합니다. 하늘 본향을 찾고 사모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는 믿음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 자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저 이 땅의 것들만 바라보는 저희들의 어리석고 근시안적인 눈을 높이 들어 올려주셔서 날마다 하늘 바라보며 살게 하시고 또 죽음 너머는 도무지 생각하지 못하는 저희들의 좁은 마음과 생각을 크게 넓혀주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참된 소망을 두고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날마다 순간마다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 가운데 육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심적으로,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연약한 모든 지체들을 하나님 아버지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다음 주간에 있을 주일학교 브이비에스와 팔월 초에 있을 학생부 연합수련회도 우리 주님 손에 의탁합니다. 열심히 준비하는 자들과 앞장서서 인도하는 자들, 그리고 참여하는 우리 모든 자녀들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다 믿음의 큰 진보와 성숙과 성장을 맛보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서문장로교회와 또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을 은혜로 붙잡아 주시기를 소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도 말이 잘 안 통하는 이 미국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산다고 우울해하거나 기죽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시민으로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